시원한 가을 바람과 높고 푸른 하늘이 반겨주는 시월의 빛나는 어느 날. 음악과 함께 따스한 마음을 전달하는 여기는 단국대학교, 여러분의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아나운서 김솔입니다. 이젠 정말 부정할 수 없이 완전한 가을이 저희 앞에 성큼 다가왔네요. 눈이 시릴 정도로 푸른 하늘과 울긋불긋 물들기 시작한 나뭇잎이 이 계절의 선명한 증거겠죠? 이 주황빛 계절의 초입에서 오늘은 삼십 분간 여러분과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초록빛이 지고 뜨거웠던 공기가 식어가는 계절이 가을이기에 어쩔 수 없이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질 때가 많은데요. 그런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온기 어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어 볼 예정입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봐요.
Every night I close my eyes, 너로 가득 잠든 밤 어느새 꿈처럼 내게 내려와. Overnight you're by my side, 네 모습은 dreaming like 두 눈을 감으면 번지는 너의 팔레트. 따스한 너의 숨결로 지친 내 맘은 저 위로 달빛의 꿈에 잠기면 널 닮은 별빛 사이로 저 푸른 바다 속을 날아서 두 손을 맞잡고 dancing in the moon. 쏟아지는 파도를 따라 너의 기억 속을 맴돌아 영원히 깨지 않을 꿈처럼 Starry night, gonna stay in dreamland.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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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always by your sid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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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always by your side. Every night back in your arms, 너의 품에 잠긴 밤 봄날의 꿈처럼 내게 Overnight we fall in love. 네 모습은 dreaming like 손끝에 닿으면 꽃피는 밤의 starlight. 따스한 너의 숨결로 지친 내 맘은 저 위로 달빛의 꿈에 잠기면 널 닮은 별빛 사이로 저 푸른 바다 속을 날아서 두 손을 맞잡고 dancing in the moon. 쏟아지는 파도를 따라 너의 기억 속을 맴돌아 영원히 깨지 않을 꿈처럼 Starry night gonna stay in dreamland. 어둠 속을 걸어도 뜬구름 속을 헤매도 언제나 널 지켜줄게. 온 세상 어두워져도 맞잡은 손을 붙잡고 너의 그림자를 따라 dream하게. 저 푸른 바다 속을 날아서 두 손을 맞잡고 dancing in the moon, dancing in the moonlight. 쏟아지는 파도를 따라 너의 기억 속을 맴돌아 영원히 깨지 않을 꿈처럼 Starry night gonna stay in dreamland. Oh, oh,
피엘의 Dream Like 듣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최근 사랑을 느낀 적이 언제인가요? 저는 바로 오늘 아침 해맑게 웃으며 산책하는 강아지를 마주쳤을 때 사랑이 가득 차오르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laughs> 사실 어렸을 때는 연인이나 가족처럼 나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에게 느끼는 감정이 사랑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이를 조금 더 먹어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길에서 둥글둥글한 고양이를 만났을 때, 새벽에 맛있는 음식과 함께 영화를 볼 때, 우연히 올려다본 하늘이 유난히 푸르고 맑게 느껴질 때, 가슴 가득히 차오르는 몽글몽글한 감정 역시 일종의 사랑이라는 것을 최근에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와 아주 가까운 관계의 사람에게서만 사랑을 발견했을 시절, 저는 이 감정을 참 무겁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사랑한다는 말도 쉽게 내뱉지 못했어요. 인간관계에 지쳤을 땐 가슴속의 사랑이 모두 메말라버린 것 같다고 생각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지금 와서 그때를 다시 떠올려보면 고양이를 사랑했고, 푸른 하늘과 초록빛 풀들을 사랑했고, 음악과 영화를 사랑했던 제 모습이 너무나도 선명합니다. 다만 사랑이 사랑인 줄 깨닫지 못했을 뿐이었죠. 제 경험을 이렇게 주절주절 여러분께 전해드린 이유는 사랑하는 법을 잊지 마세요 라는 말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저처럼 인간관계 혹은 어떤 것에 과하게 매여 있으면 작고 소소한 사랑들은 놓쳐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하루하루 충분히 사랑하고 또 충분히 사랑받으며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시간은 흐르지만 사랑은 그 자리에 온전히 남아 우리 삶의 일부가 될 테니 끊임없이 사랑하며 삽시다, 우리.
오랫동안 내 마음엔 구름 가득 비가 내려 따스한 햇살 비추길 간절히 바랬죠. 어깨를 적신 빗방울도 마르면 나만 홀로 남겨질까 너무나도 두려웠죠. 그댄 비처럼 비갠 뒤처럼 내 마음에 떠오르죠. 이렇게 'Cause you 내게 내린 빛과 You are 너무 고운 꿈과 일곱 빛으로 온 세상을 더 아름답게 물들여 언제나 Yeah, you are. 텅 빈 푸른 언덕 위에 무지개는 지붕이 돼 그 아래 가만히 누워 하늘을 보아요. 세상 가장 평온함과 처음 느낀 설레임 누구보다 사랑스러워. 고개를 돌리면 그대 미소에 나도 몰래 손을 뻗죠. 이렇게 Cause you are 내게 내린 빛과 You are 너무 고운 꿈과 일곱 빛으로 온 세상을 더 아름답게 물들여 언제나 Yeah, you are 내 창을 적신 비가 그치면 Under the rainbow 그대 기다리겠죠. 차마 난 하지 못했던 얘기 못했던 그 모든 비밀 오늘은 전하고 싶어. You are 항상 나의 곁에 You are 여린 내 맘속에 더 눈부시게 아름답게 온 밤하늘을 채우는 You're my star. Yeah, you are. Oh, you are. 너의 미소 너의 향기까지 항상 기다려왔죠. 손꼽아왔죠. 어느 곳에 있다 해도 난 그대뿐이죠. 무엇을 꿈꿔왔는지 내가 바랬는지 알고 있나요? 그댄 모르죠. 너만을 소원했다고 고백하고 싶어 기다렸다고. 매일매일 널 사랑한다고 외치면 매일매일 네 이름 부르면 내 앞에 그대가 서 있는 순간을 생각해 생각해 생각해. 하루하루 네 생각에 잠 못 들어요. 하루하루 그대뿐이죠. 떨려오는 내 심장 소리 들려오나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시간 지나 다시 세월 지나 우리 함께 한다면 곁에 있다면 난 생각만 해도 자꾸 눈물이 나요. 무엇을 꿈꿔왔는지 내가 바랬는지 알고 있나요? 그댄 모르죠. 너만을 소원했다고 고백하고 싶어 기다렸다고. 매일매일 널 사랑한다고 외치면 매일매일 네 이름 부르면 내 앞에 그대가 서 있는 순간을 생각해 생각해 생각해. 피할 수도 없어요. 또 멈출 수 없죠. 내게로 다가온 운명을 모두 변한대도 난 그대 영원히 바라볼 텐데 또 지켜줄 텐데. 사랑해요. 내 가슴이 내게 하는 말 고마워요. 두 눈이 하는 말 언제나 나는 여기 서 있을게요. 서 있을게요. 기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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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고 있을게. 네 생각에 잠 못 들어요. 하루하루 그대뿐이죠.
태연의 유월과 아이오아이의 사랑해 기억해 듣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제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사실 제가 가슴이 막 터질 것 같은 절절한 사랑을 아직 못 해본 관계로 귀여웠던 짝사랑 이야기만 살짝 풀어보도록 할게요. 때는 바야흐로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을 무렵 전 제 짝꿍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 친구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정말 터무니없어요. 제가 좋아했던 만화책을 매번 빌려줬기 때문이었죠. <laughs> 심지어 자기 용돈으로 다음 권이 나오면 사서 보여주기까지 했어요. 이렇게 말하다 보니 그 아이를 좋아한 게 아니라 만화책에게 마음을 뺏겼던 게 아닌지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아무튼 그 친구를 꽤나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문구점에서 파는 오백 원짜리 슬러시를 사주기도 하고 각종 불량식품으로 애정을 수줍게 표현하기도 하며 아주 귀여운 짝사랑을 이어갔었죠. 그러다가 사 학년 말에 제가 전학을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짝꿍과는 연락이 끊기게 되었습니다. 아쉽고 속상했지만 새로운 학교에 적응하느라 바빠 금방 그 친구를 잊어버리게 되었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어요. 그리고 망쳐놓은 내신을 복구하느라 한참 정신이 없던 삼 학년 일 학기. 전 생일에 뜻밖의 문자를 한 통 받게 됩니다.
안녕 소라, 나 너랑 같은 초등학교 다녔던 땡땡이야. 전학 이후로 처음 연락하네. 오늘 생일이지? 생일 축하해. 초등학교 때 짝사랑했던 그 짝꿍이 보낸 문자였죠. 공부 빼고 다 재밌는 고삼 시절에 이런 빅 이벤트가 생기다니 반갑고 신기한 마음에 그 뒤로도 꽤 오래 연락을 주고받았답니다. 초등학생 때 잠깐 좋아했던 아이일 뿐이고 정말 오랜 시간 보지 못했는데도 문자 한 통에 마음이 울렁거리더라고요. 기분이 많이 묘했던 기억이 나네요.
살다 보면 맘대로 되는 날이 그리 많지는 않았죠. 사실 난 그런 날이 많았죠. 오늘도 그런 날이 돼버릴까 고민이 많이 되기는 하네요. Yeah, yeah.
이 말을 하고 나면 그대와 난 다시 지금처럼 웃는 얼굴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야겠어요. 난 그대를 좋아합니다.
참으려 해봤지만 더는 안 되겠어요. 이제야 말할 수 있겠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그대. 흔들리고 있는 그대의 눈빛 내 맘을 흔들어 놓고 있네요. Yeah.
지금이 지나가면 그대와 난 다시 자연스러웠던 우리로 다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야겠어요. 난 그대를 좋아합니다. 참으려 해봤지만 더는 안 되겠어요. 이제야 말할 수 있겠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난 그댈 이렇게 생각해왔지만 만약 그대는 아니라면 그저 미안해란 한마디만 해주면 돼요. I'll be fine. Yeah. 좋아합니다. 참으려 해봤지만 더는 안 되겠어요. 이제야 말할 수 있겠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그대.
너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가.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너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갈 수 있어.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몰라. 아직 너를 찾아 헤매고 있어. 조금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네가 있는 곳을 찾아 떠나가. 조금만 더 기다려주길. 내가 너를 찾을 수 있도록 너의 흔적을 남겨주길. 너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가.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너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갈 수 있어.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달려가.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달려갈 수 있어. 지금도 너에게 가고 있어. 아주 천천히 머물러 주기를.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어. 네 곁에서 맴돈다면 너의 흔적이 찾아 달려가. 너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가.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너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갈 수 있어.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달려가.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너 있는 곳은 어디든 달려갈 수 있어. 아직 나를 기다려주는지.
데이식스의 좋아합니다. 그리고 플래그의 너 있는 곳 듣고 돌아왔습니다. 제 귀여웠던 짝사랑은 대학교 가서도 잘 지내 라는 문자와 함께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용기를 내서 다시 한번 만나볼 걸 그랬나 싶기도 하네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삼십 분간 짧고 굵게 사랑에 대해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다들 즐겁게 들으셨나요? 아쉽지만 오늘의 음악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음악방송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모두 사랑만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요. 안녕!